안녕하세요, 흔한 이과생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레고 사무실을 차렸죠. 그래서 대부분의 레고들은 거기로 간 상태고요. 이 창작이랑 관련 없는 레고들은 약간 남아있긴 한데 저의 메인 작업 공간이었던 이 층 침대 아래는 보시다시피 레고가 하나도 없습니다. 정말 텅 비었어요. 그래서 한쪽은 제가 옷장으로 쓰고 있고 이쪽 공간은 좀 휴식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꾸미고 싶어서 얼마 전 당근에서 암체어를 사서 놔뒀어요. 근데 이게 앉아보니까 진짜 진짜 너무 편해가지고 여러분들도 진짜 꼭 사보세요. 강추드립니다. 근데 며칠 쓰다 보니 약간 불편한 점이 하나 있더라고요. 이 앞에 아무것도 없다 보니까 이 아이패드로 영상을 보려면 계속 들고 있어야 되니까 팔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아이패드를 공중에 매달 수 있게 만들게요. 바로 레고로 말이죠. 먼저 구상을 해보자면 벙커 침대 천장을 보면 이렇게 철망이 있어요. 이 철망에 기다란 기둥 구조물을 끼우고 아이패드를 세울 거예요. 두 번 꺾인 부품을 써서 한쪽은 고정, 한쪽은 기둥으로 만들어줄게요. 단순히 길게만 만드는 것 같지만 숨겨진 기능이 하나 있습니다. 이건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다음으로는 아이패드 거치대를 만들어줄게요. 대충 만들다가는 공중에서 패드가 자유낙하 실험을 하는 불상사가 있을 수 있으니 제대로 만들어줍니다. 높이에 맞게 네모판을 만들고 폭에 맞춰 간단한 바닥면과 지지대를 세워줘요. 또 아이패드는 수시로 빼다 꼈다 할 테니 쉽게 장착하고 탈거하는 편의성이 중요해요. 그래서 위쪽 지지대에는 스프링을 사용해서 돌리기만 하면 쉽게 반자동으로 열고 닫히는 기능을 넣었어요. 근데 고작 이게 그 무거운 아이패드를 지지할 수 있냐고요? 보이시나요? 이 스프링의 힘이 생각보다 세기 때문에 이 정도 흔들어 갖고는 멀쩡합니다. 뒤에는 고리를 하나 만들었는데요. 제가 아까 이 기둥에 숨겨진 기능이 있다 했죠? 사다리처럼 일정 간격 홈을 두어서 이 거치대를 상황에 맞는 편한 시야의 위치에 둘 수 있게 했어요. 우리가 아래에서 대각선 위로 화면을 보는 구도이기 때문에 더 편하게 볼 수 있도록 대각선 아래를 약간 향하게 기울여서 거치됩니다. 흔들림도 방지하려고 양쪽에 블록도 하나씩 껴줬어요. 이렇게 해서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 좀 간단해 보여도 생각보다 기능이 많죠? 그럼 바로 집 가서 실제로 사용해 볼게요. 집으로 돌아왔고요. 한번 설치해 보겠습니다. 이 시야에서 가운데 라인쯤에서 뭐 이 정도 약간 틈을 벌려서 넣어주면 딱 맞아요. 이 매트리스 무게가 있기 때문에 철망이랑 사이에 꽉 고정을 해줍니다. 거치대 패드를 껴주고 눈높이에 맞게 설치해주면 돼요. 저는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설치 완료.
약간 지금 느낌이 그 비행기 일 등석 탄 느낌이랄까요? 되게 편안하고 앞에 큰 스크린도 있고 영화나 드라마 볼 때 쓰면 진짜 좋을 것 같고, 거치대도 정말 위치 따라 맘대로 자유자재로 할 수 있고 화면 높이도, 저는 키가 작지만 키 큰 분들은 이렇게 시야에 맞게 더 위에 거치도 할 수 있고, 아니면 아예 측면에 달아서 고개를 돌리고 볼 수도 있고, 가족들한테 보여주는데 너무 좋다고 자기도 하나 만들어 달라 하더라고요. 제가 테크닉 차를 주로 만들긴 하지만 이런 실생활에 응용하는 작품을 만들 때도 너무 재밌어요. 지금은 촬영이 아니라 제가 진짜 쉬려고 담요랑 쿠션이랑 잔잔한 조명까지 해놨어요. 유튜브까지. 완벽한 휴식 세팅. 앞으로 여기서 유튜브 아이디어도 많이 좀 생각을 하고 편집도 하고 할 것 같아요. 다음에 더 재밌는 레고 창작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바이.